여러분, 혹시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1997년 겨울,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최악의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IMF 외환위기라는 거대한 쓰나미가 우리를 덮쳤고 나라 전체가 파산 직전까지 내몰렸습니다. 그때 우리 국민들은 무엇을 했을까요? 놀랍게도 전국의 평범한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자신의 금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전 세계를 감동시킨 그 기적 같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1997년 12월 서울 명동의 한 은행 앞에는 이른 아침부터 긴 줄이 늘어서 있었습니다. 추운 겨울 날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손에 작은 봉투를 들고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봉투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었을까요? 바로 결혼반지, 돌반지, 금목걸이 같은 소중한 금제품들이었습니다. 72세의 박순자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결혼반지를 꺼냈습니다. 50년 전 남편이 끼워준 그 반지는 할머니에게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평생의 사랑이었고 힘들었던 시절을 함께 버텨온 증표였습니다. 은행 직원이 반지를 받으며 고개를 숙여 인사하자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나라를 위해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자부심의 눈물이었습니다. 같은 시각 부산의 한 주택가에서는 김영수 씨 가족이 식탁에 둘러앉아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자신의 금시계를 꺼냈고 어머니는 결혼 20주년 기념으로 받은 금목걸이를 내놓았습니다. 고등학생 딸은 돌잔치 때 받은 돌반지를, 중학생 아들은 할머니께 받은 금도장을 가져왔습니다. 가족 모두가 자신의 소중한 것을 내놓는 순간이었습니다. 딸이 물었습니다. 엄마, 이거 정말 다시 돌려받을 수 있어요? 어머니는 딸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돌려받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란다. 우리나라가 다시 일어서는 것이 중요한 거야. 그 말에 딸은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의 반지를 봉투에 넣었습니다. 이런 장면이 전국 곳곳에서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대구에서는 80대 노인이 6.25 전쟁 때 숨겨둔 금붙이를 들고 나왔습니다. 광주에서는 신혼부부가 결혼 반지를 내놓으며 새로운 반지는 나라가 회복되면 다시 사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해외에 거주하는 교포들까지 금을 모아 한국으로 보내왔습니다. 이 놀라운 운동은 어떻게 시작된 것일까요? 1997년 11월 21일 대한민국은 IMF의 구제금융을 신청했습니다. 외환보유고가 바닥나고 기업들은 줄줄이 부도를 맞았으며 실업자가 하루에 수천 명씩 쏟아져 나왔습니다. 거리에는 짐을 싼 직장인들의 모습이 넘쳐났고 가정에서는 한숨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IMF는 구제금융의 조건으로 가혹한 요구를 했습니다. 금리 인상, 긴축재정, 기업 구조조정 등 고통스러운 개혁안들이었습니다. 나라 전체가 절망에 빠져 있을 때였습니다. 1998년 1월 5일 KBS 아침 뉴스에서 한 시민단체가 금 모으기 운동을 제안했습니다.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금을 내놓아 외채를 갚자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회의적이었습니다. 과연 효과가 있을까? 국민들이 정말 참여할까? 하지만 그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운동이 시작된 첫날, 전국에서 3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금을 들고 나왔습니다. 둘째 날에는 10만 명, 셋째 날에는 20만 명으로 불어났습니다. 방송국과 신문사들이 이 운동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면서 전국적인 열풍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시청 앞 광장에는 임시 수거소가 설치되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저녁 늦게까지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30대 직장인 이민호 씨는 회사 점심시간을 이용해 수거소를 찾았습니다. 그는 대학 졸업 기념으로 부모님께 받은 금반지를 내놓았습니다. 반지를 건네는 순간 가슴이 먹먹했지만 동시에 뿌듯함이 밀려왔습니다. 나 혼자만의 힘은 작지만 우리 모두가 함께하면 나라를 살릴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수거소 자원봉사자로 나선 대학생 정수진 씨는 하루 종일 금을 받으며 눈물을 참아야 했습니다. 할머니들이 내놓는 결혼반지 하나하나에 평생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할머니는 반지를 내놓으며 6.25 전쟁 때 남편이 전사하기 전 마지막으로 준 선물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할머니는 가난했던 시절 남편이 몇 달을 굶다시피 해서 마련한 반지라고 했습니다. 그런 소중한 것들을 아무 조건 없이 내놓는 모습에 정수진 씨는 감동을 넘어 경외감마저 느꼈습니다. 이 운동에는 예상치 못한 일들도 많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한 초등학교 6학년 학생이 수거소를 찾아왔습니다. 그 학생은 작은 봉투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제 돌반지예요. 저도 나라를 돕고 싶어요. 자원봉사자가 학생의 이름과 학교를 물었습니다. 학생은 진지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이름은 쓰지 마세요. 칭찬받으려고 낸 게 아니에요. 그 말에 주변에 있던 어른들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어린 학생이 보여준 성숙함과 애국심에 모두가 숙연해졌습니다. 대전에서는 90세 노인이 지팡이를 짚고 수거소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일제강점기 때 몰래 숨겨둔 금붙이를 내놓았습니다. 평생 간직해온 것인데 이제야 제대로 쓸 곳을 찾았다며 웃었습니다. 노인의 손은 파킨슨병으로 떨렸지만 금을 내놓는 그 순간만큼은 확고했습니다. 인천에서는 신혼 한 달 된 부부가 함께 왔습니다. 그들은 결혼 반지를 내놓으며 나라가 어려울 때 우리도 함께 아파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자원봉사자가 정말 괜찮냐고 묻자 신랑이 대답했습니다. 반지는 다시 살 수 있지만 나라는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 말에 주변 사람들이 박수를 쳤고 신부는 부끄러워하며 웃었습니다.
해외에서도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한인타운에서는 교민들이 자발적으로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금제품을 모아 한국으로 보냈습니다. 70대 교포 할머니는 40년 전 이민 올 때 가져온 금비녀를 내놓았습니다. 그것은 고국을 떠나며 가져온 유일한 귀중품이었습니다. 할머니는 금비녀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이 비녀가 고향으로 돌아갈 때가 됐구나. 독일에서 간호사로 일하던 한국인들도 모금 운동을 벌였습니다. 1960년대 독일로 파견되어 고생하며 번 돈으로 산 금제품들이었지만 그들은 주저없이 내놓았습니다. 일본, 캐나다, 호주 등 전 세계 한인들이 동참했습니다. 이 소식이 외신을 통해 전 세계에 보도되자 국제사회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CNN은 이 운동을 메인 뉴스로 다루며 인류 역사상 유례없는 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한국인의 애국심과 단결력에 경의를 표한다는 사설을 실었습니다. 영국 BBC는 다큐멘터리 팀을 한국에 보내 이 놀라운 현상을 취재했습니다. 프랑스 르몽드는 21세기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대서특필했습니다. 일본 언론들은 한국 국민의 저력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전 세계 경제학자들도 이 현상을 주목했습니다. 하버드대 경제학 교수는 경제위기 극복에 국민의 자발적 참여가 이렇게 큰 역할을 할 줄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IMF 총재조차 한국 국민의 단결력에 감동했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는 역사상 어떤 나라도 이런 방식으로 위기를 극복하려 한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운동이 순조롭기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것이 정부의 실정을 국민에게 떠넘기는 것이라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금을 모아봤자 외채 규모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하다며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심지어 사기꾼들이 가짜 금을 내놓는 일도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정적인 일들조차 국민들의 의지를 꺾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 60대 남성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금액이 얼마가 되든 효과가 크든 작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의 말처럼 이 운동의 진정한 가치는 모금액이 아니라 국민들의 마음이었습니다. 운동이 시작된 지 2달이 지났습니다. 전국에서 무려 350만 명이 참여했습니다. 당시 인구가 4,600만 명이었으니 거의 13명 중 1명이 금을 내놓은 셈이었습니다. 모인 금의 양은 227톤에 달했습니다. 금액으로 환산하면 약 22억 달러에 해당하는 엄청난 규모였습니다. 이것만으로 IMF에 빌린 돈을 다 갚을 수는 없었지만 상징적인 의미는 컸습니다.
그리고 이 운동은 예상치 못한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이 한국을 다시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렇게 단결된 국민이 있는 나라라면 반드시 위기를 극복할 것이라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외국 자본이 다시 한국으로 들어오기 시작했고 신용등급이 조금씩 회복되었습니다. 한국 정부도 강력한 구조조정과 개혁을 추진했습니다. 기업들은 빚을 줄이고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근로자들은 고통스러운 구조조정을 감내하며 버텼습니다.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2001년 8월 23일 대한민국은 IMF 차입금 195억 달러를 전액 상환했습니다. 구제금융을 신청한 지 3년 7개월 만이었습니다. IMF는 보통 10년 이상 걸리는 과정이라고 했지만 한국은 절반도 안 되는 시간에 해냈습니다. IMF 역사상 가장 빠른 조기 졸업이었습니다. 그날 서울 광화문 광장에는 수많은 시민들이 모여 환호했습니다. 태극기가 휘날리고 사람들은 서로 껴안으며 울고 웃었습니다. 박순자 할머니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이제 75세가 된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내 반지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면 그것으로 충분해요. 김영수 씨 가족도 함께 광장에 나왔습니다. 고등학생이었던 딸은 이제 대학생이 되어 있었습니다. 딸은 아버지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빠, 그때 우리가 한 일이 자랑스러워요. 아버지는 딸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웃었습니다. 그날의 결정이 옳았다는 것을 시간이 증명해 주었습니다. 이민호 씨는 회사 동료들과 함께 축배를 들었습니다. 그는 지난 3년간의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떠올렸습니다. 감원과 임금 삭감, 불안한 미래에 대한 걱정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견뎌낸 자신과 동료들이 대견했습니다. 정수진 씨는 이제 사회복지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금모으기 운동 당시 자원봉사 경험이 자신의 인생을 바꿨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본 사람들의 헌신과 희생정신이 자신도 남을 돕는 일을 하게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해외 교포들도 기뻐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의 그 할머니는 고국이 다시 일어섰다는 소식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비록 금비녀는 돌아오지 않았지만 그것보다 훨씬 값진 것을 얻었다고 말했습니다. 바로 자랑스러운 조국이었습니다. 독일의 한인 간호사들도 축하 모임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40년 전 가난한 조국을 떠났지만 이제는 당당한 선진국이 된 대한민국을 보며 가슴이 벅찼습니다. 외신들도 다시 한번 한국의 성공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CNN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나라라는 특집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한국의 기적은 경제가 아니라 국민의 힘에서 나왔다는 분석 기사를 실었습니다.
영국 이코노미스트는 한국을 21세기 경제 부흥의 모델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세계은행 총재는 한국의 사례를 위기 극복의 교과서로 삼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적은 단순히 경제적 성공만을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한국인의 정신, 우리의 저력을 전 세계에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개인의 이익보다 공동체를 우선하는 정신. 어려울 때 서로 돕고 함께 일어서는 힘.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티는 끈기. 이 모든 것이 금모으기 운동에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의 역사에서 처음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6.25 전쟁의 폐허에서 일어섰던 1950년대, 맨손으로 중동 사막에서 땀 흘리던 1970년대, 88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치러낸 1980년대, 우리는 언제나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왔습니다. IMF 금모으기 운동은 그 전통의 연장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정신은 지금도 우리 안에 살아있습니다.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이 닥쳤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마스크가 부족하자 사람들은 서로 나눠 썼습니다. 의료진을 위해 자발적으로 식사를 제공하고 후원금을 모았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들을 돕기 위해 착한 소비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이 모든 것이 1998년 그 겨울의 정신과 닿아 있지 않습니까? 금모으기 운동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이제 많이 나이가 들었습니다. 박순자 할머니는 2015년 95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할머니는 돌아가시기 전 손주들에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 함께 아파하고 함께 일어서는 것, 그게 진짜 애국이란다. 김영수 씨는 지금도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는 손주들에게 1998년 그날의 이야기를 자주 들려줍니다. 가족이 함께 금을 내놓았던 그날을 잊지 말라고, 그것이 우리 집안의 자랑이라고 말합니다. 이민호 씨는 이제 기업의 임원이 되었습니다. 그는 후배 직원들에게 회사가 어려울 때 함께 고생하는 것이 진정한 동료애라고 가르칩니다. 그 가르침의 뿌리에는 금모으기 운동의 경험이 있습니다. 정수진 씨는 지금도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며 1998년 자원봉사 당시의 감동을 되새깁니다. 그때 받은 감동이 평생의 직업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IMF 금모으기 운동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개인이 아무리 작아 보여도 함께 모이면 거대한 힘이 된다는 것. 물질적인 것보다 정신이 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 포기하지 않으면 불가능도 가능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 이 교훈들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우리는 또다시 여러 위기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 사회적 갈등, 환경 문제 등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하지만 1998년의 기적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보여준 단결과 희생정신이 여전히 우리 안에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집 어딘가에 금모으기 운동 참여 증서를 가지고 계십니까? 그것은 단순한 종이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함께 이뤄낸 기적의 증표입니다. 자녀들에게, 손주들에게 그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위기를 극복했는지, 어떤 정신으로 다시 일어섰는지 말입니다. 그 이야기가 다음 세대에게 전해질 때 우리의 정신도 함께 이어질 것입니다. 전 세계가 감동한 한국인의 저력. 그것은 경제 지표나 통계로 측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가슴 속에, 우리의 정신 속에 살아있는 힘입니다. 1998년 그 추운 겨울, 결혼반지를 내놓았던 할머니들, 돌반지를 기부했던 어린 학생들, 금시계를 내놓았던 가장들, 그들 모두가 만들어낸 기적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정신을 이어가야 합니다. 언젠가 또다시 우리에게 위기가 찾아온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일어설 것입니다. 1998년처럼 우리는 함께 손을 잡고 극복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한국인이기 때문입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민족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감동을 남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민족인지 다시 한번 깨닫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도 혹시 금모으기 운동에 참여하셨거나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의 이야기를 들으신 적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 소중한 기억들이 모여 또 하나의 역사가 될 것입니다.